이천십칠 년 에스비에스 연예대상 베스트 커플상 수상자는
네.
삼 초 기다리고.
일부러 그러는 거야? 웃기려고 그러는 거야?
네, 네, 어제 누, 선배님한테 배웠어요. 런닝맨 이광수 전소민 커플 축하드려요.
아, 축하합니다.
축하합니다.
이광수, 전소민 씨는 런닝맨에서 사랑과 우정 그리고 배신을 넘나드는 현실 남매 케미를 뽐내며 제이의 월요 커플 탄생에 대한 기대감을 높이고 있습니다. 축하드립니다.
네, 이광수 씨, 전소민 씨 너무 재밌어요. 현실 남매 케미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두 분이 평소에 정말 친하게 지내는 게 화면에 보이더라고요.
예, 그렇죠. 친하니까 그런 장면이 나오는 거죠. 예.
네.
차오루 씨 꽃다발 전달해 주셨습니다.
아, 또 네.
자, 런닝맨 팀이 또 나와서 꽃다발을 주고 있네요.
전소민 씨는 지금 이관왕을 하는 거잖아요.
그러네요.
네, 너무 축하드립니다.
네, 아주 쟁쟁한 후보들을 제치고 두 분이 베스트 커플이 됐습니다.
이광수 씨 수상 소감 부탁드릴게요. 축하드립니다.
예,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예, 정말 맹세하고 직장 동료일 뿐인데 예, 이렇게 좋은 상을 주셔서 정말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예, 아, 베스트 커플 상을 예, 예, 사랑하는 예, 제작진 여러분들, 스태프분들, 또 재석이 형, 세찬이, 예, 석진이 형, 동훈이 형, 예, 종국이 형, 지효 누나 다들 너무너무 사랑하고요. 예, 감사합니다. 예, 이 영광을 소민 씨에게 돌리겠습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네, 축하합니다.
와, 진, 정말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 어, 저도 직장 동료일 뿐인데 커플상을 받게 돼서 굉장히 지금 당혹스럽고요. <laughs> 네. 아니, 평소에 정말 광수 오빠가 너무너무 잘 챙겨줘요. 세찬이랑 저랑 이제 처음에 좀 이렇게 서먹서먹할 수도 있는데 오빠가 굉장히 맛있는 것도 많이 사주고 그리고 어, 생각보다 겪어보면 존경할 만한 면이 많은 정말 어른스러운 오빠예요. 네, 오빠 잘했지? 잘했지? <laughs>
완전 직장 동료는 아니, 아닙니다.
허허.
여러분 런닝맨 많이 많이 사랑해주세요. 감사합니다.
네, 어, 어떤 의미의 말씀일지.